안녕하세요. 플레이시트 에볼루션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컴팩트한 크기 때문에 구매 고려 중이었는데 운 좋게 저렴하게 중고로 들여올 수 있었습니다. 기존 거치대는 가장 저렴한 거치대입니다만 무게감도 있고 조절도 자유로워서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의자 밀림과 높은 포지션 때문에 시트 일체형 거치대로 바꾸고 싶어지더군요. 플레이시트 에볼루션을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공간 때문이었습니다. 접이식을 제외한 시트 일체형 거치대 중에 폭이 50cm로 가장 작습니다. 사용 중인 개조 페달은 이렇게 장착했습니다. 포지션 세팅에 대한 팁을 드리자면 오른발 왼발 브레이킹을 위해서 브레이크 페달을 최대한 중앙으로 맞춘 다음 브레이킹 습관에 맞춰서 좌우로 1에서 3cm 정도 적당히 조절하세요. 중앙에서 많이 벗어나면 반대편 발 브레이킹할 때 기둥의 간섭으로 불편해집니다. 기둥의 간섭을 없애려면 페달과 기둥의 간격을 넓혀야 합니다. 하지만 너무 넓히면 휠이 가까워지므로 팔꿈치 각도 90도 정도가 되는 범위에서 적당한 타협점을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거치대는 키 작은 사람한테는 맞지 않습니다. 페달이 가까우니 조절 범위가 좁아져서 다리가 불편하든 팔이 불편하든 불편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그렇게 포지션 세팅을 하면 왼발이든 오른발이든 브레이킹할 때 기둥의 간섭을 피할 수 있습니다. 과장해서 말하자면 세팅만 잘하면 게임하다가 가끔 기둥의 존재를 잊을 때도 있습니다. 자, 이제 셋업이 끝났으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써보고 놀랐던 것인데 기둥이 꽤나 견고해서 기둥 하나임에도 불구하고 베이스의 흔들림이 거의 없습니다. 양 옆으로 잡아주는 다른 거치대에 비할 수는 없지만 기둥 하나라 살짝 걱정은 했습니다. 베이스의 아래 위 흔들림은 아주 약간 있는 편인데 크게 신경 쓸 정도는 아닙니다. 좌우 흔들림은 거의 없습니다. 시트가 그렇게 편하지는 않습니다. 시트 바닥 쿠션은 극장의 아이들 키높이 쿠션의 느낌입니다. 익숙해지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합니다. 페달 부분은 끝이 떠있는 형태라서 합판을 올린 상태인데도 꿀렁거림은 있습니다. 바닥과 페달 플레이트 사이에 무언가 지지할 것을 넣어서 보강해야 할 것 같습니다. 모든 시트 일체형 거치대가 마찬가지겠지만 착석할 때나 일어날 때 불편합니다. 하지만 포지션이 좋아져서 게임할 때는 전보다 훨씬 편합니다.
그리고 거치대가 견고해져서 피드백도 전보다 훨씬 좋아졌습니다. 예전 거치대는 흔들림으로 인해 피드백이 분산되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새 것으로 사신다면 추천하지 않습니다만 고정형 시트 일체형 거치대를 생각 중인데 방이 좁아서 크기는 작아야 한다는 분이라면 중고로 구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상 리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